실제로 제가 기미와 다양한 색소를 치료해드린 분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이분이 매년 대회가 없는 12월 한 달 동안에 딱 한국에 들어오시는데요. 한국에 올 때마다 저한테 오셔서 꾸준히 레이저 치료를 받으시고 결국은 이렇게 깨끗한 피부 상태를 가지게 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젊음의 본질을 알려드리는 피부과전문의 김병철입니다.
기미가 다른 잡티랑 조금 헷갈리기도 하는데 이 기미라는 게 정확히 뭔가요?
네. 기미는 주로 얼굴에 나타나는 후천성 색소성 병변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 1% 정도의 분들이 기미가 발생한다고 보고가 되어 있고요. 보통 흑자나 이런 주근깨 같이 경계가 명확하게 보이는 그런 병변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고 얼굴에 대칭적으로 경계가 명확하지 않은 두리뭉실한 색소성 병변이 양측에 이렇게 대칭적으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기미가 이렇게 광대 부위에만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우리 코 쪽이라든지 이마 쪽, 턱 선을 따라서 나타나는 경우 등 좀 다양한 패턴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보통 일광 흑자는 햇빛을 많이 받으시는 경우에 경계가 명확하게 조금 큼직한 병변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게 이제 흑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근깨는 보통 이제 중고등학교 때 사춘기 나이에 콧잔등과 볼 정면의 양측으로 이렇게 대칭으로 나타나는 경계가 아주 명확한 작은 색소성 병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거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색소성 병변들이 있지만 사실 이걸 일일이 다 구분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에 통틀어서 우리가 잡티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기미와 감별 진단해야 되는 질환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거든요. 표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다양한 질환들과 감별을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은 되게 간단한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기미 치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꼭 경험이 많은 피부과 전문의 병원에 가셔서 진료를 보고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기미가 왜 생기냐? 다양한 요인들이 작용을 하는데 크게는 세 가지 요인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유전적인 소인입니다. 기미 환자의 한 60% 정도 분들은 가족력이 있다고 보고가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어머니가 기미가 있으신 분들은 아, 나도 기미가 좀 생길 확률이 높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인데 바로 자외선입니다. 자외선은 피부의 표피를 관통해서 멜라닌 세포를 자극해서 멜라닌 색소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게 자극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한 자외선 외에 파란색이랑 보라색 영역의 긴 파장의 가시광선도 기미를 악화시키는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자외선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외선에 노출되면 멜라닌 세포가 자외선의 자극을 받아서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멜라닌 색소를 막 만들어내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기미가 진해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멜라닌 세포뿐만 아니라 표피 세포 자체도 자외선의 자극을 받아서 멜라닌 세포를 자극해서 멜라닌 색소가 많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자외선 자체가 진피 안쪽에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멜라닌 색소가 더 많아져서 기미가 진해지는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자외선에 의해서 이렇게 멜라닌 색소만 많아지고 끝나는 게 아니고 비만세포가 자극받으면서 여러 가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물질들을 많이 만들어내게 돼서 진피층의 콜라겐도 많이 분해가 돼서 진피층 자체도 많이 약해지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 진피랑 표피 부위 사이에 기저층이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층이 있는데, 이런 기저층도 자외선에 의해서 손상이 되면서 표피에 있는 색소들이 또 진피층으로 내려가는 중요한 원인이 되기도 하고, 혈관까지 증식이 되면서 얼굴이 그냥 단순히 어두운 느낌이 있는 게 아니고 피부 안색 자체가 좀 어두워 보이는, 혈관이 확장되면서 좀 붉어지고 어두워 보이는 현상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기미가 생기는 이유 세 번째는 바로 호르몬의 영향입니다. 기미는 보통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이 훨씬 많이 나타나게 되고요. 특히 30대랑 40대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특히 우리 임신과 연관돼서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흔한데요. 임신하게 되면 이제 에스트로겐이나 프로게스테론 같은 여성 호르몬들이 많아지게 되는데, 호르몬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색소질환이 바로 기미입니다. 그래서 임신뿐만 아니라 경구 피임약을 좀 장기적으로 복용하시거나 폐경 후에 호르몬 약들을 복용하시는 경우에는 또 기미가 발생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폐경을 하게 되면 여성 호르몬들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출산 이후에 30, 40대에 기미가 많이 있으셨던 분들이 폐경하고 나서 한 5년 정도 지나가게 되면은 기미가 또 자연스럽게 많이 호전되시는 경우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기미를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 중에 굉장히 중요한 요인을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건 바로 피부를 자극시킬 수 있는 행동들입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세안 습관인데요. 세안을 너무 열심히 하거나 너무 세게 문질러서 닦는 경우에는 피부에 자극이 되면서 또 기미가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세안 습관을 교정하는 것도 기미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원장님, 제가 블로그를 보니까 이 기미 때문에 피부 점수가 꼴등이던 환자분을 상위 5%의 피부로 만들어줬다, 이런 내용을 제가 봤어요.
네. 네네. 네. 아, 네네.
비결이 뭔가요?
피부 진단기를 통해서 사진을 찍게 되면은 이제 피부 분석을 통해서 같은 성별과 비슷한 연령대의 분들을 이렇게 쭉 나열을 했을 때 100분위로 나눠서 이제 점수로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0점에 가까우면 피부 상태가 그만큼 안 좋다고 보시면 되시고, 100점에 가까울수록 피부 상태가 좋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치료 전에는 거의 이제 꼴등이었어요. 피부톤도 어둡고 기미도 전반적으로 깔려 있고 점도 많고 흑자도 크게 있고 여러 가지 잡티들도 많이 깔려 있어서, 그리고 심지어 이제 바이러스성 피부 질환인 편평사마귀들까지 많이 있기 때문에 거의 피부 상태가 거의 꼴찌에 가까운 상태이셨는데요. 일단 편평사마귀가 있는 그런 부분들은 CO2 레이저로 살짝살짝 다 태워서 제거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피부톤이 많이 어둡고 여러 가지 잡티들이 좀 많이 믹스가 되어 있어서 이제 그런 병변들은 IPL 치료를 한 3번 정도 해서 피부톤도 전반적으로 좀 밝게 만들면서 빨리 탈락시킬 수 있는 잡티들은 빨리 해결을 해드리고, 피부 이제 rejuvenation도 많이 유도를 해드렸고요.
그 이후에는 진피 깊은 층에 들어있는 색소질환과 이제 표피에 있는 기미를 완화시키기 위해서 레이저 토닝을 꾸준히 치료해드린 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치료를 통해서 피부 톤을 전반적으로 더 밝게 만들고, 더 중요한 거는 피부를 균일하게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톤이 밝고 어두운 것도 중요하지만 균일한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균일하게 만드는 데 많이 집중을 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외선을 많이 받으면서 피부 안쪽에 혈관도 많이 늘어나 있어서 얼굴도 약간 불그스름하고 안색이 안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혈관을 잡을 수 있는 V빔 레이저라는 그런 혈관 치료까지 한 3번 정도 하면서 혈관까지 정리가 되니까 피부 안색도 굉장히 밝아지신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그냥 단순히 색소 치료만 하고 끝난 건 아니고 제가 눈밑 지방 제거랑 지방 이식까지 해드리면서 얼굴 전체적으로 얼굴이 굉장히 좋아지셔서 만족도가 아주 높으셨던 분입니다. 제가 치료해드린 분 사례를 한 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기미 치료는 중등도에 따라서 크게 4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거든요. 상태에 따라서 치료를 적절하게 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제가 이제 모든 분들께 항상 강조드리는 게 멜라닌 세포는 살아있는 세포이기 때문에 이 세포를 죽이지 않게 조심스럽게 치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다른 병원에서 치료를 오랫동안 받아서 오신 분들 중에 이렇게 하얗게 피부가 기미 있는 부위에 구멍이 막 뚫려서 굉장히 얼룩덜룩하고 지저분해 보이는 것 때문에 고민이 돼서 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신데요. 너무 강한 에너지로 너무 오랫동안 많이 치료를 하게 되면 이 멜라닌 세포가 죽어버리면서 그 자리가 하얗게 구멍이 뚫리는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하얗게 구멍이 뚫리는 부작용이 생긴 경우에는 이걸 개선시키는 거는 거의 좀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너무 약하게 치료를 하게 되면 이 멜라닌 색소가 잘 제거가 되지 않고 치료 효과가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미를 치료할 때는 이 기미를 완전히 뿌리 뽑아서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 멜라닌 세포에서 피부 표피세포 쪽으로 이렇게 가지를 뻗어나가면서 표피세포 쪽으로 멜라닌 색소를 막 던져주면서 그 피부가 어두워지는 게 이제 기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멜라닌 세포 한 개당 한 36개 정도의 표피세포랑 접촉을 하면서 멜라닌 세포를 표피세포로 전달을 해주게 되는데요. 기미를 치료할 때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이 멜라닌 색소를 적절히 제거를 해주면서 멜라닌 세포에서 표피세포 쪽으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이런 가지들을 레이저를 이용해서 살짝살짝 쳐주는 정도로 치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피부과 오시는 분들 중에 아, 이거 기미 치료하려면 레이저 몇 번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계세요. 나무도 가지 쳐내고 나면은 그냥 가만히 놔두면 또 가지가 막 자라면서 나무가 지저분해지잖아요. 멜라닌 세포도 자꾸 자라면서 또 가지를 뻗어내면서 색깔이 또 치료 안 하면 또 어두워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10번, 20번 하고 치료가 이제 끝난다는 개념이라기보다는 그 이후에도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꾸준히 레이저 치료를 하셔서 멜라닌 세포에서 가지가 뻗어나가는 것들을 계속 조금씩 정리해 주는 거를 꾸준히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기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기미 치료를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한지, 그리고 이제 제가 치료해드린 분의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기미 치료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질환인 거는 분명히 맞는데요. 그렇다고 포기하지는 마시고요. 적절히 잘 치료하면 굉장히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미 치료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젊음의 본질을 알려드리는 피부과 전문의 김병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